십 위는 홍치 이에이치에스 세븐으로 실제 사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하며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. 구 위는 놀랍게도 비야디 실입니다. 팔 위는 포르쉐 타이칸으로 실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를 주행하면서 십육 퍼센트 감소율을 기록했습니다. 기아 이브이쓰리는 더블유엘티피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면서 칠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육 위는 벤츠 G클래스로 전기차 버전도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. 오 위는 비야디 C라이언 세븐으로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이 킬로미터에서 실제 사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면서 십삼 퍼센트 감소를 기록했습니다. 로터스의 전기차 모델 에미야도 더블유엘티피 대비 십삼 퍼센트 감소한 사백삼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하면서 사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. 삼 위는 미니 컨트리맨 이브이입니다. 미니 컨트리맨 이브이는 더블유엘티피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한 삼백오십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면서 이 위는 놀랍게도 비야디 탕이었습니다. 비야디 탕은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겨울철 주행거리 감소율이 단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올해 테스트에서 가장 뛰어난 성적을 거둔 전기차는 바로 폴스타 쓰리입니다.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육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한다고 광고를 했었는데 실제 혹한기 환경에서도 오백삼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하면서 오차율이 단 오 퍼센트에 불과를 했습니다.